자, 오늘 채무자 이공삼공 젊은 남성분이었는데 모아둔 돈하고 대출금을 전부 다 암호화폐 투자에 날렸고 더 과감하게 대출을 받아서 코인 해외 선물에 투자를 했다가 그것마저 전부 다 날렸고 지금은 가진 재산 하나 없이 막대한 원금과 이자의 부담을 떠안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이공삼공 세대 남자인데 개인회생을 문의하러 왔다. 그러면 코인 해외 선물 탕진하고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코인을 탕진했다는 이유만으로 금지명령을 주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월급에 강제집행하지 말라. 가압류 가처분도 하지 말고 변제받지도 말고 변제 요구하지도 말라. 민사 예납금 십오만 원 내셔야 되고요. 우리가 탕진한 금액이 칠천이백만 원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요 탕진한 금액은 청산가치에 반영이 되잖아요. 우리는 칠천이백만 원 이상 변제를 해야 되니까 삼십육 개월 동안 변제를 하니까 나누어 보면 한 달에 대략 이백만 원 이상 변제를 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법원에서 계좌 내역을 들여다봐야 되잖아요. 탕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신청을 하자마자 일 년 이내에 빌린 돈, 최근 채무로 의미하는 거죠. 어디에 썼는지 사용처를 도표를 만들어서 설명을 해보라. 이렇게 보정 권고를 내리는 것이고, 사행성 행위, 은닉행위 소명 못한 거는 청산가치에 반영하시기 바랍니다. 카드 내역도 확인을 해야겠죠. 사치나 탕진이 있는지 확인을 하려면 카드 어디 썼는지도 봐야 되니까 카드사별로 한 번에 오십만 원 이상 사용한 거는 어디에 썼는지 소명하고, 성형, 명품, 사행성 행위, 재산 은닉 이런 것들은 청산가치에 반영하라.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동일한 내역이 반복되는 경우에는 합산한 금액이 오십만 원이면 전부 소명을 하라. 채무자님이 오시면 변호사가 설명을 한단 말이에요. 법원마다 다르긴 한데 오십만 원 이상 또는 백만 원 이상은 사용처를 소명을 해야 됩니다 라고 말하면 채무자 중에 상당수가 놀랍게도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아, 그러면 한 번에 오십만 원 안 긁어야겠네. 십만 원씩 수십 번 긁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 때문에 이런 보정까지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쪼개서 결제해봤자 법원이 봤을 때 비슷한 성격으로 연달아 결제한 거는 다 합쳐가지고 금액을 판단할 거니까 어차피 사용처를 소명하라, 그런 말입니다. 이 채무자는 타인이 갭 투자하는데 자기 명의 빌려줬다, 그게 문제가 됐거든요. 우리 몇 년 전에 부동산 한참 오를 때요. 그때 이런 일 많았잖아요. 갑이라는 사람이 을한테 가서 내가 이미 주택이 있다, 다주택 규제에 걸리니까 내 명의로는 더 투자해봤자 재미가 없다. 그러니까 네 명의로 집을 한 개만 사자. 그거 사서 일, 이 년 있다가 피 받고 팔면 일억 정도 남으니까 그중에 천만 원 너 떼줄게. 이런 식의 거래가 많았단 말이죠. 오늘의 채무자도 좋다, 수수료 받겠다, 이렇게 자기 명의를 빌려줬던 겁니다. 이게 뭐가 문제냐 하면, 그러면 내가 내 명의로 육 개월 일 년 가지고 있다 팔아서 양도 차익이 일억 이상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그거는 부동산 거래니까 내 상대방은 실제 주인이 누군지 모르니까 어찌됐건 부동산 명의에 따라서 내 계좌로 먼저 돈을 넣어준단 말이죠. 그러면 나는 일억을 받아가지고 원래 주인한테 일억을 돌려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돌려줬을 때 법원이 볼 때는 아니 가만히 있다가 타인한테 왜 돈 일억이나 증여를 했느냐, 또는 자기 재산을 은닉하려고 했던 거 아니냐, 청산가치에 일억을 집어넣자. 청산가치 이상 변제를 해야 되니까 청산가치가 일억이나 커지면 변제금도 일억이나 커지는 거죠. 채무자가 굉장한 어려움에 처할 수 있습니다. 법원에서는 당연히 재산 은닉으로 의심할 거잖아요. 이때 채무자는 설명을 해야 되거든요. 재산 은닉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니고요. 그 실제 주인들이 따로 있는데 그 사람들이 전부 자금 조달 다 해줘가지고 내가 그 돈 받아가지고 매입을 한 거고, 내가 팔고 돈을 받은 것도 시세 차익 포함해서 전부 다 그 사람들에게 즉시 반환을 다 했다. 이것을 말로만 하는 건 소용이 없고 계좌 내역을 보여줘야겠죠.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이게 또 탈세나 절세하고 관련이 되니까 이 거래 가운데 계좌를 쓰지 않고 일부 금액은 현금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제삼자가 아니라 친인척끼리 이렇게 하는 경우 많잖아요. 부모 자식이나 사촌끼리. 왜냐하면 제삼자한테 명의 맡겼다가 그 부동산 팔고 도망가 버리면 대책이 없으니까 자기 친한 사람한테 물어본다고. 그러면 법원이 볼 때 이거 친인척끼리 공모해가지고 이거 어? 나중에 잘못되니까 남은 재산을 아껴보려고 재산 은닉하고 채무만 탕감을 해달라고 개인회생에 들어온 거 아닌가, 이렇게 오해할 수 있단 말이죠. 이 채무자 같은 경우는 일단 설명을 했습니다. 진술서를 쓰게 해가지고 내 지인이 갭 투자를 하려고 했는데 이미 주택이 있었기 때문에 내 명의를 빌려달라고 하더라. 맨 처음에 집을 살 때 사천만 원 계약금을 입금해야 되는데 지인이 내 계좌로 사천만 원을 입금해 주더라. 그래서 요 돈 받아가지고 매도인한테 내가 입금해 줬다. 그리고 갭 투자한 금액 빼고 나머지 잔금 육천을 더 넣어야지 내 명의로 등기를 칠 수 있는데 그것도 지인한테 육천만 원 받아가지고 부동산 매도인한테 그대로 이체해 줬다. 그렇게 내 명의로 등기를 치게 된 것이다. 내 명의로 등기된 집을 육 개월 일 년 갖고 있다가 팔았겠죠. 팔고 나도 계약금 받고 피도 받고 잔금도 받고 여러 가지 받았을 거 아닙니까? 전세는 그 사람이 떠안고 갖다 쳐도 그렇게 금액이 순차적으로 내 계좌에 입금이 되었는데 그 돈 또한 나한테 처음 자금을 대줬던 그 실제 소유자한테 즉시 다 이체를 해줬다. 이렇게 계좌 내역으로 설명을 해준 겁니다. 참고로 맨 처음에 받았던 계약금 사천은 이천, 이천 현금으로 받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현금으로 받아서 에이티엠에 가서 자기 계좌에 입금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내역을 보여주는 겁니다. 요거는 자기 명의를 빌려줬으니까 그 사람들한테 수수료를 받았을 거잖아요. 이 사람이 천삼백 정도 받았더라고요. 그 돈은 순차적으로 나누어서 내 계좌에 들어왔고 나는 받은 돈을 코인 투자에 여기 다 써버렸다. 이렇게 소명을 했습니다. 자, 이분 병원비 추가 생계비 받으려고 했잖아요. 그래서 소견서, 진단서 있는 대로 최대한 전부 다 제출하는 겁니다. 어깨 한 군데만 아픈 사람은 어깨에 관련된 진단서만 내면 되는데 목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눈도 안 좋고 이런 사람들은 부위마다 진단하는 과가 다르니까 각 과의 진단서를 다 제출하면 더 좋겠죠. 그러면 여러 군데 아픈 거를 더 충실하게 소명을 할 수 있잖아요. 급성기관지염 소견서 제출하고요. 병원비 수시로 지출했던 것도 제출하고 요추염좌, 허리 긴장 요것도 제출하고요. 병원비 쓴 것도 제출하고 아킬레스 힘줄에 염증 생긴 거 요것도 진단서 제출하고 매달 병원비 쓴 것도 제출을 하고요. 골절 난 거 이것도 제출을 하고 목 근육 뭉친 것도 제출을 하고 병원비 수시로 쓴 것도 전부 다 제출을 하고 어깨 아픈 것도 제출을 하고 관련된 병원비 지출 내역도 전부 다 제출을 하고 허리 아픈 거 흉추, 흉요추에 통증이 있는 거 요것도 진단서 받은 거 다 제출하고 이렇게 진단서 있는 거 알차게 한번 챙겨서 제출해 봅시다. 서울, 수원, 부산법원 같은 경우에는 주식코인 탕진한 걸 청산가치에서 제외하잖아요.
근데 탕진 금액이 일억이 있다 그러면 요 금액을 청산가치에 포함하지 않겠다는 뜻인데 이건 탕진 금액이고 업비트 계좌에 남아있는 잔액이 있잖아요. 그거는 당연히 나의 재산이니까 청산가치에 포함을 해야겠죠. 법원에서 바로 물어봅니다. 업비트 잔고 증명서를 보니까 남아있는 가상화폐가 있더라. 그 잔액을 청산가치에 반영해라. 업비트 거래소에는 남아있지 않지만 기록을 보니까 전자지갑으로 코인을 이체했던데 그것도 재산이니까 청산가치에 반영해라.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분은 자기 말고는 부양가족에 넣을 사람이 없었는데 이분은 한 달 소득이 사백구십사만 원 정도 되셨는데 고소득자에 해당합니다. 원래 일 인 생계비는 이십사 년 당시에 백삼십삼만 원 정도를 공제받을 수 있었는데 고소득자라는 점과 병원비가 많이 필요하다는 점을 소명하여 일 인 최대 생계비인 기준 중위소득의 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백이십이만 원을 공제받아서 월 이백칠십일만 원을 변제하게 되었습니다. 삼십육 개월 변제해서 약 구천오백만 원 변제하는 조건으로 개시결정을 받았습니다. 그게 자기 채무의 오십육 퍼센트를 변제하고 사십사 퍼센트를 탕감받고 이자는 전부 다 탕감받는 조건입니다. 청산가치 이천만 원이 있는데 업비트에 남아있던 잔액하고 기타 재산들은 포함이 되었는데 타인이 내 명의를 이용해서 갭투자에서 돈 번 거는 일단 내 계좌로 들어와서 돌려줬잖아요. 그거는 청산가치에서 제외를 했습니다. 전체 채무액 일억 칠천 중에 구천오백 변제하고 나머지는 탕감입니다. 자, 정리해보면 이공삼공 남자들이 회생이나 파산을 할 때 가장 많은 이유가 코인 해외 선물, 이게 굉장히 많은 이유입니다. 생활비나 사업 실패보다 훨씬 많은 이유입니다. 주식 코인을 탕진한 경우에 탕진한 금액은 청산가치에서 제외가 되지만 남아있는 잔액은 포함이 됩니다. 추가 생계비는 무조건 해주는 게 아니고 법원의 재량이 상당합니다. 내가 여러 군데 아픈 사람은 부위마다 다른 과에서 진단 다 받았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많은 진단서를 제출하는 그런 노력이 있어야겠죠. 병원비 썼던 내역, 진단서, 소견서 이런 거 다양하게 최대한 제출해서 자기한테 유리한 사정을 주장을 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 군데 아픈데 달랑 진단서 한 장만 제출하겠다. 이것보다는 다 내는 게 유리합니다. 자, 남이 갭 투자한다는데 내 명의 빌려주는 거 무슨 관계인지는 모르겠는데 웬만하면 하지 마시라. 특히 친인척 관계에서 이렇게 명의 빌려주고 나중에 잘못돼서 회생파산 들어가게 되면 뭔가 가족끼리 친척끼리 공모해서 남아있는 재산을 은닉하고 남은 채무만 탕감받으러 들어온 게 아닌가, 이렇게 오해받기 딱 좋다. 그리고 이 경우에는 내 돈으로 산 게 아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금 출처를 철저하게 소명을 해야 됩니다.